뭐야 이거? 된 건가? 안녕 여러분들. 여기는 뉴욕이고요. 어제 콘서트를 끝내고 오늘은 잠깐 제 좋아하는 크롬하츠의 매장과 그리고 나가려고 합니다. 어제 뉴욕에서 콘서트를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 그렇게 잘 즐겨주시는지 정말 그런 잘 즐기는 모습을 볼 때면 이게 투어 자체가 라인 파크도 간다고 하니까 그쪽에서 보자고요. 그럼 일단 안녕. 쇼핑을 다 하고 온 여기는 허드슨 강이라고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. 와, 여기 너무 이쁘다. 오, 자유의 여신상이 보인다. 저기. 이런데 오면 이렇게 좀 한 번씩 좀 걸어줘야지 좀 느낌이 있지 않을까요? 아, 이쪽 배경으로 해야겠다. 아, 좋다. 약간 뭔지 아시죠? 그 내향인 감성. 에어팟을 한쪽에 끼고 그냥 이런 강을 보면서. 아, 이게 안 담기네. 이쁠까? 좋아요, 지금. 너무 시끄럽긴 한데 좋아요. 와, 여기 너무 이쁘다. 너무 이쁘고 너무 좋고. 와, 생각보다 뉴욕이 되게 복잡하고 분주하고 오늘 뉴욕에서의 뭐라 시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걸 좀 하고 사진도 좀 찍고 그리고 좀 가볼게요. 와우, 전 여기에 이제 기대고 있었어요. 너무 이쁘다 근데. 아, 너무 좋네요. 힐링되는 그 정도 딱 느낌인 것 같아요. 필름도 벌써 거의 한 다섯 통 쓴 것 같아요. 미국 와서. 오케이. 네, 이제 저는 사진 다 찍었고, 네, 다음 스팟, 네, 하이라인 한번 이동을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. 거의 뭐 바다에 떠있는 공원 같이 생겼던데 그게 또 이쁠지. 그 다음에 또 밤이 되면 더 이쁘니까.
배가 고파지기 시작해서 다음 spot만 갔다가 바로 또 한식당으로 가서 밥을 좀 묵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와 너무 I want to thank you라고 저쪽에 써져 있어요. I want to thank you. 뉴욕은 참 신기한 도시예요. 돌바닥에서 딸기도 나고 알 수 없는 참 브이로그를 보고 있는 우리 시즈니들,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녁 시간인지 오후 시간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큰 지니들은 뭐 알코올과 함께 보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시즈니들끼리 뭐 만났으면은, 아니 뭐 근데 뭐 그런 거 있던데, 막 뭐 컨텐츠 같은 거 나오면 뭐 시즈니들끼리 약간 만나서 보고 약간 그런 거 또 있던 것 같던데, 그런 그러신다면 맛있는 거 드시면서 재밌는 시간 보내시고 어때요? 뭐 좀 잘 즐기고 계신가요? Let's go. Wow. 어, 졸려. 급졸려지. 하루에 스케줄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저는 한 시간인 것 같아요. 딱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딱 사진 찍으니까 바로 졸려지는 이 내향적인 이 성격. 나도 뭔가 에너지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찍을 또 맛이 또 있죠. 쥐가 되게 귀여운 거였구나. 어떤 동물이든 새끼 땐 다 귀여운 것 같아요. 뉴욕에 되게 유명한 썰 있잖아요. 뉴욕 지하철 밑에 쥐가 진짜 사람 팔만한 게 있다, 그런 썰이 있는데 저 정도 쥐는 되게 되게 귀여워. 햄스터 같은데. 저 정도 쥐는 징그럽지 않아요. 좀 커지면 좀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. 여기는 뭘 하는 곳인지 잘 모르겠지만 뭐 체험관 같은 곳인가? 저쪽에 막 술도 있고 막 그러는데 바같이 느낌 있네요. 아주 배가 고파지기 시작하는데요. 아, 밥 좀 먹어야 되는데. 그래서 여기 근데 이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또, 아, 여기 다 약간 식당이구나. 잘못 들어왔네. 여기를 오는 게 아니었어.
얼굴이 너무 야해요.
뭐 야해요?
너무 윤곽이 보여요.
어, 여기 <laughs> 이렇게 우리 스타일팀 분들이 보수적이에요.
돌 아니 너무 가까이 있어.
뭘 못 보이게 해요. 안 된대요. 어디에 있어야 이렇게 하면 잘 나오잖아. 이렇게 잘 나오잖아.
생각보다 여기 한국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 유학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약간 지나가다가 한국 분도 많고, 이렇게 오늘 약간 사색이 젖은 나중에 식당 가면 좀 재밌어질 거예요, 여러분들. <laughs> 식당 가서 딱 한 시간만. 여기부터 사람이 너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. 저는 이만 이쪽에 좀 들어가야 돼요. 이런 데 있으면 약간 기빨리는. 밥을 먹으러 가볼까요? Let's go! 네. 이제 한식을 먹으러 고깃집에 왔습니다, 여러분들. 또 들어가서 쉴 건데 그 전에 잠깐 배고프니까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저녁 먹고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김치찌개 아니면 된장찌개?
고기 먹을 때 된장찌개.
된장찌개. 김치찌개 드실까요? 그럼 김치찌개랑 된장찌개.
둘 다 시킬까요?
아니, 둘 다는 좀 나 같은 놈이 엄청 맛있을 거예요. 보이차 같은 느낌.
나는 따뜻한 걸 싫어해. 안에서 구워올까요? 그래 주실 수 있나요? 네.
상당히 밥 먹어 맛있어 보여요. 반찬도 많고. 아니, 어떻게 그렇게 피씨방을 많이 갈까요, 여러분? 그 심리가 뭘까요? 왜 그렇게 게임을 좋아할까요? 나는 지금 게임이 뭐가 재밌는지 일도 모르겠어요. 게임을 왜 하는 걸까요? 아, 먹었어.
홍어
이게 언제 나올까요? 이제 배고파지기 시작해서 시금치일까요? 뭘까요? 떡볶이다. 계란. 역시. 서비스로 주셨어요. 서비스. 오뎅.
손이 가는데 그래도?
음! 오뎅에서 바다 냄새가 나는데? 고구마. 고구마. 감사합니다. 물냉면이 나왔습니다.
신중하게.
이게, 이게 무슨 맛이지?
잘 먹겠습니다.
이미 신데?
충분히 쉽지 안 넣어주잖아. 뭐? 한 혼자 오빠?
이게 뭐야? 싸서 양파.
여기다 여기 참 비워놓으려고.
음.
계란. 시간이 된다면 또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찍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브이로그 끝.